형님들, 자매님들, 오늘 진짜 대박 뉴스가 터졌습니다. 손흥민. 이번에는 진짜입니다. 제가 확실한 소식을 입수했는데요. 베식타시에서 무려 100지수표를 들고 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실화입니다, 실화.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터키에서 세계 구단이 우리 손흥민 영입 전쟁을 벌이고 있어요. 갈라타사라이, 페네르바체, 그리고 베식타시. 진짜 터키 리그 전체가 손흥민 모시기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반전. 바르셀로나랑 바이에른도 우리 손흥민한테 눈독 들이고 있다고 하네요. 특히 바이에른에서는 케인이 직접 요청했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 제가 분석해봤는데요. 손흥민 선수 계약이 2025년 6월에 끝나요. 그래서 지금 모든 구단들이 이렇게 달려드는 거예요. 아, 근데 진짜 어디로 갈지 저도 너무 궁금한데 여러분들은 우리 손흥민 어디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바르사? 바이에른? 아니면 터키? 댓글로 여러분 생각 꼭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